저게 팔백 그램인데 옛날에는 진짜로 뭐 몸 진짜 생몸 주고 치는 것 같았다.
아, 그랬구나.
이거 머리 한 대 맞을 때마다.
그래서 좀 부담이 적었나 아까? 그런데. 그렇지. 예, 옛날에 아까 옛날에 이런 데 맞으면 되게 무슨 거였는데 좀, 어, 좀 덜하더라고요, 좀.
머리 한 대 맞으면 깜깜해졌잖아요. 네.
아까 이런 데 맞았는데 생각보다 어? 괜찮네? 어.
생각보다 예전, 예전보다 우리가 기력이 약해졌어 지금.
아, 그것도 그것도 그런 거야.
옛날 파워가 아니야. 그렇지 않았나? 사실은 맞는 것보다도 딱 기세만 보면 어, 저 진짜 아프겠다라고 느껴지는데 오늘 그런 게 별로 없지 않았어요?
옛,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아. 다 아파요. 똑같이 아파. 힘든 건 매한가지. 아, 경기 대련도 해야 되는데 참. 잠깐만. 몸이 너무 안 나오긴 했어. 아우. 아우, 그래도 키보드 어려보다 나. 아무래도.